다시 볼게요. 전체 집단이 모집단이야. 이게 엄마 뭐라 그랬어? 모집단이야. 그때 모집단의 특성이 X인데 그때 전수조사가 어렵기 때문에 일단 표본을 조사하는 거야. 표본을. 근데 크기가 n인, 즉 자료의 개수가 n개인 크기가 n인 표본을 뽑아. 랜덤으로 이렇게. 그럼 크기 n이니까 자료 n개거든요. 그 n개를 평균 내. N개를 평균 낸 게 x바입니다. 얘가 이름이 뭐야? 표본 평균이야. 그럼 표본 평균 x바. 그러면 그 친구들을 또 평균 내. 무슨 말이냐? 모든 경우의 수를 다 동원해서 또 추출을 해. 또 평균 내 x바 2. 또 추출해? 얘 표본이야? 그럼 평균 내 x바 3. 그럼 다 구해. 그 x바들을 다 구한 다음에 그 x바들의 평균을 내잖아요? x바들의 평균이 그게 바로 모집단의 평균과 일치한다라고 알려져 있다. 응? 다시 얘는 뭐라고? 얘는 x바들의 평균이다. x바. x바, x바들의 평균. 즉 x바의 평균, 즉 표본 평균의 평균인 거지. 좀 어렵게 얘기해볼까? 길게. 얘는 말뜻이 뭐냐면 표본 평균의 평균이야. 줄여서 x바의 평균. 그러면 표본 평균의 평균이 결국 누구랑? 모집단의 평균과 같아진다라는 이론이야. 말뜻이. 얘는 뭐예요? 얘는 표본 평균. 표본 평균의 분산이다. 분산이다. 얘는 이 친구는 표본 평균의 표준편차. 그죠? 자, 요거를 살짝 이제 선생님이 예시를 통해서 한번 느낌을 알려줄게요. 봐보세요. 봐봐. 만약에 이게 모집단이야. 이게 지금 모집단이야. 근데 학교가 100개야. 학교가 100개야, 100개.
이렇게 학교가 100개 있어. 근데 100명씩 있대. 각 학교의 학생 수가 100명이야. 100명, 얘도 100명, 얘도 100명, 여기도 100명, 여기도 다 100명이야. 이렇게 있어. 자, 그러면 여기서 수학 점수. 자, 수학 점수가 만약에 확률 변수 x야. 그럼 실제로 지금 이 몇 명이야? 1만 명이죠, 1만 명. 1만 명. 어? 학교가 100개니까 지금 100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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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교 100개 1만 명이죠. 그럼 1만 명의 수학 점수, 그게 실제 모평균인 거지. 즉, 1만 명의 수학 점수의 평균이 2x고 얘가 모평균 m인 거야. 실제 모평균이 존재하겠지. 근데 그거를 이렇게 볼까? 여기에서 평균을 구해. 100명의 평균을 구해. 100명의 평균을 x bar 1 할게. 100명의 평균을 구해. X bar 2. 평균 구해. X bar 3. 그 학교 100개잖아. 그 얘가 지금 x bar에 98이고 이게 x bar에 99가 되고 이게 x bar에 100이란 말이야. 그죠? 다시 학교가 100개야. 그럼 100개 학교에서 그 내부에서만 평균을 낸 거야. 그죠? 그럼 100명의 평균 x bar, 평균 x bar, x bar. 그럼 x bar 몇 개야? x bar가 100개죠? 그럼 그들을 평균 냈어. 그럼 그들을 평균 내볼까요? 그럼 그들을 평균 낸 게 그게 모평균과 같다 뭐 그런 느낌이야. 이해돼? 느낌 이해되지? 그지? 전체 평균 낸 게 실제 존재할 건데 근데 그거를 그냥 각각 학교에서 그냥 평균을 낸 거를 평균 낸 거지. 그럼 평균 낸 거를 평균 낸 게 원래 평균, 모평균과 같다라는 이론인데 일단은 직관적으로 이해해 주세요. 직관적으로 이 공식을. 그죠? 평균 낸 거를 평균 내니까 실제 모집단의 평균과 같아진다. 이거 기억하자. X바의 분산은 n분의 시그마 제곱, n분의 분산, n분의 분산. X바의 표준 편차는 루트 n분의 시그마. 자, 이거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좀 더 나아가서.